자, 오늘 어제 말씀 이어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씩 감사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가운데 첫 번째가 5절 이하로 나와 있는데요. 바로 따라서 하십니다. 언약을 주신 일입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을 오늘 11절까지 보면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첫 번째는 따라서 하신 하나님의 언약, 두 번째는 개성적 언약, 세 번째는 영원한 언약, 네 번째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언약. 이런 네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좀 잘 기억하시고, 첫 번째는 어떤 언약이라고요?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언약. 두 번째는 개성적 언약, 세 번째는 영원한 언약, 네 번째는 나의 언약. 이런 언약의 특징을 오늘 시인은 이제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선 5절 6절, 5절 6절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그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며. 여기 우선 이제 두 사람을 소환합니다. 이제 아브라함과 야곱이죠. 이스라엘의 역사는 이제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역사적으로 이제 아브라함을 소환을 하고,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의 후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나오는 사람이 바로 이제 야곱이 나오죠. 그리고 이어서 그 야곱의 후손, 이렇게 함으로 이제 아브라함과 야곱과 그의 후손들 이제 개성적으로 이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뭘 말씀하시기 위해서 지금 이 말씀을 하시냐면, 이제 8절 이하로부터 10절까지 계속 의도적으로 반복하는 말씀이 있어요. 자, 8절입니다. 그는 그의 무엇? 언약 그랬습니다. 그는 그의 언약은 곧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하나님 언약은 아브라함과 야곱과 그의 자손들에게 맺으신 언약, 아브라함에게만 아니고 또 야곱에게만 끝나는, 만약에 이제 아브라함 언약이 야곱에게만 끝나면 그의 패밀리 언약이 될 거예요. 그의 가문에게만 주시는 언약. 그런데 그 야곱의 그 후손들이라고 하는 말씀을 또 강조함으로 이거는 단순하게 아브라함의 개인의 언약을 넘어서 그의 패밀리의 가문의 언약을 넘어서, 그리고 이제 그 후손들에게도 개성적으로 이렇게 주신 언약임을 그렇게 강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 주신 언약은 창세기 12장 2절부터 3절 사건 이야기를 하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이 아브라함 부르실 때에 그때 주신 언약인데, 결론적으로 곧 나에게 주시는 언약으로 우리 다 같이 한번 믿음을 합독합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이신가요? 정말 아멘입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이 말씀을 믿는 자에게 주시는 언약입니다. 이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언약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가문에게만 주신 언약이 아니라 이 말씀은 믿는 자에게 주신 언약, 곧 나의 언약, 여러분의 언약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준비 찬송을 드렸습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참 은혜가 되는 찬송이죠. 예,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달고 오묘한 하나님의 말씀인가요? 예, 여러분 그걸 깨달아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회전 가운데 가끔 어떤 분들이 얼굴이 벌컥 흥분이 되어서 신앙생활을 몇십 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런 고백들을 가끔 하세요. 목사님, 내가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단지 몰랐는데 말씀이 너무 달달하고 그래서 얼굴이 벌겋게 흥분이 되셔서 또 그분의 직분도 장로님이기도 하시고 또 장로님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그걸 경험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달다고 하는 것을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율법적으로, 어떤 사람은 또 부담스럽게, 어떤 사람은 이제 조금 불편하게, 다양하게 또 마지못해 그렇게 받아들이고 읽는 사람도 있고, 또 필사를 전투적으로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 하니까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쨌든 이 모든 과정들을 다 거쳐서 어쨌든 뭐 이제 누구나 다 겪는 그런 과정들이죠. 그런 이제 반응들. 근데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달다는 거예요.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달다라는 의미가 이게 이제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목사가 설교를 잘했을 때, 목사가 설교를 잘했을 때 그때 받는 은혜를 통하여 그렇게 말씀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자, 그런데 그렇게만 되면 목사가 설교를 잘하나 못하나 거기에만 의존하게 되는 거죠. 뭐 목사가 말씀을 잘 전하는 건 좋은 일이고 또 잘 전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을 해야 되죠. 예. 그러나 이제 그것만 아닙니다. 자, 두 번째 경우는 어느 날 말씀이 깨달아질 때입니다. 마치 필라멘트에 전구에 불이 팍팍 들어오듯이 어느 날, 그게 이제 목사의 말씀 설교 들을 때도 그럴 수도 있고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도 그럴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말씀을 묵상하다가 걸어가는데 말씀이 탁탁 깨달아질 때, 그때 온몸에 전율이 느껴지고 어떤 진리를 깨닫게 되었을 때, 그때 또 말씀이 나에게 달고 꿀 같으죠. 예. 예, 그것은 목사가 설교가 좀 버벅거리고 잘못, 그건 관계없습니다. 그건 내가 나의 영성과 믿음의 깊이가 깊어지면서 말씀이 깨달아질 때, 그때 또 하나님의 말씀이 달고 오묘하다, 그렇게 우리가 깨닫게 되죠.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 두 번째 단계는 이 단계를 누리게 되면 이제 첫 번째 단계, 목사가 설교를 잘하나 못하나 이거를 이제 넘어서는 그런 단계죠. 예, 그래서 자, 세 번째 단계가 뭘까요? 예, 하나님 말씀이 달고 오묘하다. 때로는 목사가 설교를 못하고 때로는 말씀 내 깨달지도 못하는데 말씀이 너무 달 때가 있습니다. 그 세 번째 단계가 뭐냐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 말씀이 성경 안에 갇혀져 있는 말씀이 아니고 아브라함에게만 주신 말씀도 아니고 야곱에게만 주신 말씀도 아니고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그게 이방인이든 누구든 관계없습니다. 흑인이든 황인종이든 백인들만을 위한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 곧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걸 믿으면 말씀이 달아집니다. 이거는 축복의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달고 오묘한 말씀이 항상 여러분들에게 여러분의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이 있으면 우리가 말씀 읽을 때도 따라할 때도 필사를 하든 우리가 또 성경을 함께 보든 그 순간순간마다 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하나님, 오늘 시인이 강조하는 것은 바로 그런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언약, 그 언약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그리고 후손들에게 주시는 개성적 언약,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언약은 영원한 언약이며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언약임을 그렇게 오늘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9절에 보시면, 자, 다시 한번 합독합니다. 이것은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이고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며, 언약과 맹세는 약간 좀 뉘앙스가 다릅니다. 예, 언약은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의 율례를 말한다면, 맹세는 인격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언약입니다. 그 맹세는 상방간에 서로 교류가 있을 때 이루어지는 거죠. 언약은 하나님 일방적으로 십계명을 통하여 주시는 언약 말씀이고, 맹세는 두 사람이 주신 언약을 내가 영적으로 반응하고 순종하고 내가 앞으로 그렇게 살겠다고 그렇게 딱 계약되어지는 것을 우리가 맹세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제가 맹세할 때 맹세라고 그러잖아요. 그 앞에 세워놓고. 그래 이제 서로 관계적인 그런 인격적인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10절에 다시 한번 또 언약을 강조합니다. 합독합니다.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곧 이스라엘에게 하신 영원한 언약이라. 여기 보면 이제 한 발 더 나아갑니다. 그 다음에 영원한 언약, 영원한 언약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 언약은 개성적 언약이고, 이 개성적 언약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 후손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이 언약은 어떤 언약이다? 영원하다라는 거예요. 어느 한 텀 시기, 한 세대만 있는 언약이 아니라 계속 이어지는 언약이다. 그리고 그 언약은 이제 나중에 또 이어서 보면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약속하신 언약이다. 그래서 이 언약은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언약이며, 이 언약은 달고 오묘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다시 한번 5절 6절로 들어갑니다. 5절 6절에 보시면 이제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이 말을 번역했는지는 모르겠는데 5절 6절을 그냥 combine을 해버렸어요. 원래는 이게 이제 5절 6절 따로 있는 말씀이에요. 영어 성경에도 5절 있고 6절 있고, 원문에도 5절 있고 6절 있고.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걸 그냥 묶어버렸어요. 왜 묶었는지 저는 이해가 잘 안 되는데, 몇 번을 봐도 왜 성경을 번역하는 사람이 그렇게 번역하는 자의 의도대로 그렇게 이렇게 묶어버렸을까, 약간 좀 아쉬운 분이 있지만 원래는 이렇습니다. 자, 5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너희는 그가 행하신 기적과 그의 이적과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할지어다. 요게 이제 5절입니다. 5절이에요. 그 다음에 6절은 6절 합독합니다. 그의 종 아브라함 후손이요 곧 택하신 야곱의 자손이요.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5절에 보면 기억할지어다라고 이렇게 5절을 딱 나누어 버리면 5절에서 강조되는 동사가 기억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 5절 6절을 묶어버리면 이게 이제 좀 비빔밥이 되면서 이게 뭐가 어떤 재료가 강조되는지 때로는 헷갈리기도 하죠. 예, 비빔밥은 좋기는 한데 이게 막 섞여 있어서. 근데 이제 5절만 보시면, 자, 5절에 세 가지를 기억하라고 강조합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그가 행하신 일. 두 번째는 하나님 행하신 이적입니다. 세 번째는 그 입의 판단과 심판을, 이 세 가지를 이제 기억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6절에 보면 기억해야 될 대상이 나옵니다. 5절은 기억해야 될 내용들이 나오고, 6절은 그럼 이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해야 될 대상은 누구냐? 그게 바로 이제, 자, 그의 종 누구요? 아브라함의 누구요? 후손이요. 곧 택하신 야곱의 누구며? 자손이며, 궁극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를 포함한 그런 성도를 이야기를 하죠. 오늘 새벽에 기도하실 때에 특별히 말씀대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시고 그분의 이적과 하나님의 판단과 심판을 기억하시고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7절입니다. 합독합니다. 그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라. 그의 판단이 온 땅이도다. 여호와가 누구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하나님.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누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언약은 이렇게 네 가지로 발전이 있습니다. 하나님 언약, 두 번째는 개성적 언약, 세 번째는 영원한 언약, 네 번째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에게 해당되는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중에 제일 달고 오묘한 말씀은 어떤 말씀이라고요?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네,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이 성경은 나와 동떨어진 말씀이 책 안에 갇혀져 있는 말씀이 아니라 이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될 때 말씀이 꿈틀꿈틀 살아서 걸어서 내 속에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주신 일을 이제 우리가 기억해야 됨을 이제 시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제 하나님이 하신 일 중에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은 가나안 땅을 주신 일입니다. 그게 이제 11절에 나오죠. 합독합니다. 이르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에게 할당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시도다. 하나님이 처음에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이제 복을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아브라함에게 행하신 일이 가나안 땅을 주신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붙들고 갈대아 우르에서 아비 집을 떠나 가나안 땅으로 찾아가는 여정을 창세기 12장과 13장에 그려주고 있습니다. 그 길을 가다가 한 사람은 옆으로 샜죠. 소돔과 고모라로. 그게 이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라고 하는, 함께 떠났지만 옆으로 새는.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함께 믿음 생활하다가 교회를 통하여 성도들의 공동체를 통하여, 우리 교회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함께 천국 가는 여정이잖아요. 근데 가다 보면 꼭 중간에 세상으로 데마처럼 빠지는 사람이 있다 없다?
있는데, 여러분 그런 사람이 여러분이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이유든 간에 꼭 이게 롯이 빠지듯이, 그리고 데마가 빠져가듯이 꼭 여정 가운데 그게 시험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때로는 환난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때로는 이단에 미혹돼서 빠지는 경우도 있고, 어쨌든 뭐 여러 가지 그런 이제 이유가 있겠지만 결론적으로 빠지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까지 끝까지 여러분 잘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아브라함이 이제 친척 아비 집을 떠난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물리적 이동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완전한 영적인 이동, 믿음으로 살겠다고 하는 그런 고백이죠. 사실 하나님이 전능하셔서 그 갈대아 우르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꼭 가나안 땅으로 옮기지 않아도 하나님 어디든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아브라함에게 떠나라고 하신 것은 그 물리적 이동을 통하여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의 새로운 각오, 그리고 이제 믿음의 여정을, 영적인 이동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마침내 아브라함은 이제 여정을 떠나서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제 그때부터 제일 먼저 한 것이 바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일이었어요. 가나안 땅 안에서도 이제 아브라함이 여러 곳을 전전합니다. 근데 이제 가나안 땅 안에서도 여러 곳을 전전할 때 어디서 집을 짓고 살아야 할 것인지, 어디에 둥지를 틀어야 할 것인지, 그럴 때에 옮기면서도 옮겼을 때 제일 먼저 한 일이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가나안 땅의 궁극적인 목적의 메시지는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는 거죠. 그건 단순하게 가나안 땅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영원히 이제 가야 할 본향, 바로 우리 마지막 종착역을 신앙적 레슨을 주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 시편 105편에 보면 45절까지 이렇게 쭉쭉 드러내는데요. 이제 첫 번째로 하신 일이 뭘 주신 일이다? 언약을 주신 일이다. 언약을 주신 일이다. 우리 손 안에 성경이 있다고 하는 것은 참으로 축복입니다. 이 손 안에 있는 성경이 이제는 손 안에서 우리 가슴 속으로 들어와야 돼요. 가슴 속에 들어오고, 그래서 그 언약은 곧 하나님 언약, 두 번째 어떤 언약? 개성적 언약, 세 번째는 영원한 언약, 네 번째는 곧 나의 언약. 그렇게 귀히 잘 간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그리고 이 달고 오묘한 언약이 되시기를, 그리고 가나안 땅을 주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성금요일 십자가를 통하여 다시 한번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기를, 복된 성금요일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